예수님은 거짓된 고백에 대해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부르지 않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9절에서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것은 구원받는 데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고 모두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에서 이렇게 물으신 적이 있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주여 하고 부르는 것은 나와 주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며 나는 그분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심으로 나의 삶 전체를 주관할 권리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명하시면 우리는 왜요 하고 물을 것이 아니라 그저 순종할 뿐입니다. 만일 누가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면서 그분의 말씀을 계속 순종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거짓된 고백이므로 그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것은 순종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따라서 그분의 계명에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예수께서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서 주여 주여 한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꼴만 될 것입니다.
계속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놀라운 일을 행하였습니다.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능력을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 즉 주인과 종의 관계를 갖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면서 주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주님의 계명에 따르지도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들은 자신의 일을 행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자신의 영광을 구하며 자신의 필요를 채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신을 속이는 자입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우리는 얼마나 자주 스스로를 속이고 있습니까? 성경은 자기 기만에 대해 거듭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속일 가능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려서 그의 빛으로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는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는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